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혁명입니다. 이번 시간 여러분과 분석해 볼 종목, 제주반도체 되겠습니다. 자, 영상 보시기에 앞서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눌러 주시고요. 자, 먼저, 일봉 차트 보시고, 주봉 차트, 월봉 차트, 차트적인 위치 보신 다음에 재료 간략하게 설명드리고, 자, 이러한 수급이 어디까지 갈지, 자, 그런 것들 같이 한번 분석해 볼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제주반도체, 뭐 때문에 올랐습니까? 다름 아닌, 온 디바이스 AI. 자, 온 디바이스 AI가 무엇이냐? 말 그대로 채 GPT처럼, 어떠한 웹사이트에 있는 것이 아니고 우리 핸드폰이라든가 그런 기기들에 들어가 있는 ai를 말하는데요 아무래도 기기들에 바로 있어야 인터넷 연결등 없이도 바로 즉각적으로 업무 수행할 수 있기 때문에 앞으로는 필수적으로 보여지겠죠 그래서 이런 데는 반도체가 굉장히 많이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반도체, 저지반도체, 미친 듯이 올라갈 수 밖에 없었다라는 거죠. 더군다나 삼성전자에서는 2024년부터, 자, 이런 온디바스 AI처럼 신산업의 M&A까지 더욱더 적극적으로 하겠다고 나서고 있어요. 지금 레인보우 로보틱스 같은 경우 M&A 해가지고 얼마까지 올랐습니까? 잠깐 보시자면, 레이보 로보틱스 보시면 이제 삼성 로보틱스라고 불리는데, 자, 저점 대비해가지고 지금 이제 25만원까지 날아갔었단 말이죠. 저점이 어디냐? 자, 보시면 여기였습니다. 여기. 여기에서 이렇게 어마어마한 상승 보여줬었다. 3만원, 4만원짜리가 자, 24만원까지 8배까지 폭등했었다. 자, 제주반도체 어떻습니까? 제주반도체 지금 많이 올랐지만 아직도 저점이다라는 거죠. 굉장히 쌌어요. 지금 보시면 4천원, 5천원 밖에 안 되기 때문에 이런 온디바이스 관련돼서 어마어마한 수급 주체로 나선다면 추가적으로 다양한 대기업과 공급계약좀더 맺는다면 추가적인 모멘텀도 더 있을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우선 차트적인 모습 한번 보실게요. 차트 보시면요, 자 이러한 부분, 이러한 부분 거래량 터트려준 부분을 박스권을 잘 지지 받아준 다음에 저점 올리면서 지금 3인선 타고 미친듯이 올라가고 있단 말이죠. 보통 3일선, 5일선을 타는 경우가 많긴 한데, 반도체 관련된 세력 수급주로 꽤 유명하단 말이죠. 그래서 살짝 올라간다 싶으면 매도세 굉장히 강하게 쏟아지기 때문에, 이렇게까지 올라가기 쉽지 않다. 그런데 저점에서 한번 잡아주고 나더니, 3일선 미친듯이 타고 계속 올라가주고 있다. 특히나 요 때, 이때, 요 때부터 제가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자, 보시면 몇 프로 올랐습니까? 47%나 올랐다. 자, 이런 박스권 뚫자마자 47%. 자, 앞으로 더 가겠다는 얘기죠. 이러한 물량대를 다 잡아먹어줬다는 얘기니까, 자 그렇다면 주봉차트 는 어떨까 보시면요 자 주봉차트 보시겠습니다 주봉차트 보시면 바닷건 바닷건 층고는잘 잡아주고 있었죠 그리고 나서 일목균형표 음문 또한 강력하게 거리량 실어서 뚫어줬어요 심지어 고가권에 있는 매물대까지 같이 잡아주고 있는 모습 그리고 고가권 최고 신고가까지도 얼마 멀지 않았거든요 자 이런 구간까지 계속해서 추세 이어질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자 그다음 월봉차트 보시겠습니다 월봉차트 보시면요 더욱 더 확연히 보이시는데 이러한 바닷건이 굉장히 중요했단 말이죠 근데 이런 바닷건을 뚫을 때마다 어떤 일이 일어났다 강한 폭발적인 시 시세가 일어났었다 그런데 이런 폭발적인 시세를 단한 번에 한 번에 봉으로 한 번에 갔었다 즉 11월 달 굉장히 의미 있는 달이었고 앞으로 여기는 매물대를 한번 어떻게 잡아먹어주고 이 삼성까지 다주고갈지 바로 미친듯이 치솟아 줄지 우리가 그런 부분들 잘 지켜봐야겠는데요 자 먼저 수급도 한번 같이 한번 알아보시겠습니다 자 그에 앞서서 안내 말씀을 드리고 바로 시작할게요 어느덧 12월입니다. 자, 한 해에 마무리 가다가와 여러분들께 특별한 선물 드리려고 하는데요. 엊그제 1월이 시작되나 했었는데, 자, 무더운 여름, 그리고 가을을 지나 어느덧 연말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자, 나이를 먹을수록 시간이 더 빠르게 가는 것을 요즘 부쩍 아이들이 커가는 것을 보면서 더욱 많이 느끼고 있는데요. 자, 올한해 주식 시장에는 정말 많은 일들이 있었습니다. 2차 전지를 포함해서 초전도체, 그리고 임창정 주식사건, 슈퍼개미 횡령 등등 연이은 호재와 악재 변동 폭 속에 계좌만큼이나 마음들도 많이 지치셨을 겁니다. 이제 곧한 해도 끝나가는데 수익은커녕 오히려 손실로 전환되어 마음이 안 좋으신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이번 달 연말연초 계좌 걱정 덜어드릴 딱한 종목 열배 폭등 황금주! 한 종목 추천드리고 싶어서 가지고 왔습니다. 이런 분들만 가져가시면 됩니다. 현재 본인이 데이트레이닝 단타로 하락장임에도 불구하고 수익을 잘 거두시면서 자신만의 기준이 확고하신 분들은 이제껏 그대로 쭉 하시면 되시고요. 하지만 내 계좌가 마이너스다. 그리고 어떤 종목이건 내가 사면 내려가고 그리고 팔면 귀신같이 올라간다. 자, 엘코프로 같은 대박주를 더 이상 놓치고 싶진 않다 이런 분들만 가져가시기 바랄게요 11월도 제가 추천드린 종목 안전하게 바닥권에서 65% 넘는 급등 보여주고 있고요 이렇게 다다리 매번 초대박 낼수 있는 종목 추천드릴 수 있는 이유 정말 많은 분석을 하기 때문에 그러는 건데요 이렇게 종목 관련해서 말씀을 드리는데 거기에 대한 정보 말씀드려야겠죠 기본적으로 상승 모멘텀 재료가 확실합니다 바닥권에서 방금 말씀드린 이런 세력 물량 시2수량들 전부 다 확인이 돼 있고요 그리고 외인과 기관들도 같이 동시에 수급 들어오는 거 확인하고 있습니다 특히나 외 메인 수급 규모가 꽤 큰데요. 11월 초부터 매집 신호를 계속해서 포착해 오고 지금 현재까지도 매집 중입니다. 재료 일정 준비해놓고 지금 바닥권 다지기 마지막으로 트라이하고 있는 중인데요. 상승 재료는 일정만 무려 최소 4개 이상 준비되어 있고 특히나 특정 정당 정책 그리고 총선 관련 호재가 굉장히 강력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요즘 대박주 급등 패턴 한번 보자면요. 저점 기간에서 이렇게 오랜 기간 매집을 합니다. 그리고 소리소문 없이 매집한 이후에 폭발적으로 시세 분출 시작하는데 중요한 건 전혀 눈에 띄지 않기 때문에 일반 개인분들은 알아차리기가 쉽지 않다는 거죠. 하지만 눈에 띄지 않는다고 전혀 매집하지 않는다는 것은 아니죠. 어쩔 수 없이 사고팔면서 위아래 물량을 확보하는 작업을 할수 밖에 없기 때문에 저처럼 차트를 계속해서 수천 개를 넘게 돌려보는 사람한테 눈에 띌수 밖에 없습니다. 이렇게 오리가 물 밑에서 열심히 물장구치듯이 세력 또한 열심히 물량 매집 진행 중이라는 거죠. 자, 금양 같은 경우도 결국은 3130% 넘는 어마어마한 초급등 보여줬잖아요. 하지만 그 전에 충분히 밑바닥권에서 물량 매집 신호 보여줬다 이겁니다. 보이시면 CB 실탄 확보 및 재료 이외에 폭, 폭발적인 시세 분출하는 거 전부 다 알고 계실 거고요. 공시만 확인해 보셔도 전부 다 아실 수가 있습니다 도나하나텍도 마찬가지 저점기간 소리소문없이 매집 이후에 523% 넘는 초급등 하지만 역시 그 전에는 눈에 띄지 않습니다 그죠 리튬포스도 마찬가지 저점 구간에서 위아래 계속 흔들면서 장기이동평균선 아래로 물량을 싹다 매집한 이후부터 어마어마한 시세 분출했습니다 무려 700%가 넘는 급등을 보여줬죠 이런 구간이 굉장히 유동성 있으면서 어마어마해 보이지만 거래량 거의 없었고 기본적으로 하방 추세였기 때문에 일반 개인분들은 이런 곳에서 거의 사지도 않았습니다. 물량 매집이 싹다 끝나자마자 미친 듯이 올렸다는 거죠. 조금 전에 말씀드린 이 종목에 대해서 조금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리자면 자, 유보율은 대략 170에서 200% 자본금은 800억, 자본총량은 3000억 정도로 자, 세력 테마주치고는 꽤 상당히 어느정도 규모가 있는 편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조금 더 안전하게 더욱더 말씀드릴 수 있는거고 상승재료만 1점, 무려 최소 4개라고 말씀드렸는데 그 이상이 될수 있고요. 왜냐하면 재료가 충분한데 세력이 엮기 나름이거든요. 근데 무엇보다 총성관련 호재가 정말 포인트입니다. 지금 덕성은 무려 5연상 넘게 날아가고 있지 않습니까? 그에 걸맞는 폭발적 시세 보여줄 거라고 저는 100% 확신하니까 여러분들 꼭 확인하시기 바랄게요 물량 매집은 충분하고 연말 연초 드디어 기회가 왔다 자 하락장 속에서 바닥을 잡고 다시 반등장을 기다리고 있죠 하지만 연말도 쉽지 않을 겁니다 이런 장 속에선 정부 정책 총선 테마 등 주도주로 돈이 쏠린다는 것 전부 다 알고 계실텐데요 12월에서 1월 최소 못해도 2회 이상 두배 이상 할 주도 테마 전부 확인되어 있고 정부 정책 관련 주 무엇보다 총선으로 정치가 엮여 있어서 재료가 충분하기 때문에 거기에 시비 수급만 받쳐주면 됐었는데 그러한 수급도 빵빵하게 들어와 있단 말이죠. 이러한 모든 조건을 갖춘 딱한 종목. 제가 수천 개가 넘는 종목 전부 차트 다 돌려가면서 재무 분석해가지고 찾아낸 종목입니다. 이 종목 꼭 받아가셔가지고 연말 연초 계좌 수익 혁명적으로 전부 싹다 바꾸실 수 있도록 꼭 매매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받아가실 방법 정말 쉬운데요. 010-7625-3168로 급등, 급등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전부 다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무료로 보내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부담 없이 위에 보이시는 번호 010-7625-3168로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종목 받아보시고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일정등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일정, 일정이라고 같이 적어서 보내주시면 제가 추가적인 일정도 같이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자, 이러한 좋은 종목을 왜 무료로 줘? 저 같은 경우는 채널 성장을 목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받아가신 다음부턴 꼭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신다면 자, 그것으로 만족하고 대신에 돈 많이 버시면 기분 좋아지시잖아요. 자, 그 상태로 구독, 좋아요 꾹 눌러주시면 제 채널 성장에 큰 도움이 되니까 그렇게 채널이 크면 제가 더 좋은 종목으로 보답드리겠죠? 자, 이 종목으로 연말 연초에 위아래 흔드는 굉장히 어려운 장 속에서도 부근하게 수익 잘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바로 추가 분석 이어지겠습니다. 자 수급적인 측면 보시면요. 자 개인, 개인은 좀 팔았습니다. 그리고 외인 기관 쪽, 금투 쪽에서 계속 들어오고 있고요. 투심도 마찬가지, 연기금도, 상호펀드도, 기타 보험도. 자 고가권에서 지금 살짝 음봉 주고 떨어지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이런 매수대가 계속되고 있다. 즉 앞으로는 더가겠다는 소리죠. 왜? 자, 이런 곳에서 지금 물량을 다 받았다는 거잖아요. 그죠. 그렇게 되면, 이런 정거점까지 다시 한번 트라이해 줄 가능성 굉장히 높다라고 말해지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떨어질 때, 요럴 때 제가 여러분들께 모아가라고 말씀드렸지, 추격 매수는 절대 하지 마시라. 왜? 기본적으로 세력주기 때문에요. 올라갔다가 밑으로 쭉 빼는 일이 굉장히 잦아요. 분봉상 보셔도 좀더 확실하게 아실 수가 있는데, 위아래 지금 이렇게 괴랄하잖아요. 움직임이. 그래서, 자칫 추격하다가 물려가지고 손절. 추격하다가 물려가지고 손절. 이건 두번 하지면 걔 마이너스 40% 계속 깡통난단 말이죠. 그래서, 우린 철저하게 눌렸을 때, 이런 구간들 잘 지지받아 주고 들어가야 될 텐데 제가 기본적으로 이런 세력의 매수가, 평단가, 그리고 목표가 어디까지 가면 좋을지에 대해서 제가 전부 싹다 적어 놨습니다. 매수 매도 대응 전략, 전략 전부 싹다 적어놨습니다 세력의 평단가 세력의 끼 그리고 추가적인 매수가 그리고 장기 단기 목표가 까지 전부 싹다 적어놨습니다 자 유튜브 여러분 어딜 찾아보셔도 요 정확한 가격 말하는 유튜브 아무도 없습니다 하지만 저는 영상 뿐만 아니라 전부 가격까지 말씀드린다는 거죠 왜 자신 있으니까요 그죠 여러분들 무조건 받아 가셔가지고 세력의 평단가 그리고 내 평단가 대응해서 거기에 따른 내 시나리오, 시나리오 제가 전부 다 짜드렸으니까 거기에 따라서 대응만 잘하신다면 저는 여러분들께서 수익 나신다고 100% 확신있게 말씀드릴 수 있으니까 꼭다 받아가셔가지고 사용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제 구독자분들께는 100%다 무료로 드리고 있고요. 대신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자, 외부 유출을 하지 마시고요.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 선물로, 선물로 드리는 만큼 꼭 본인만 잘 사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받아가시는 방법 정말 쉽죠? 우측에 010-7625-3168로 종목명과 자료집 같이 적어가지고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대응자료 전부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따른 대응 시나리오 그리고 직접 장중에 같이 매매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제가 이렇게 비공개 텔레그램 방도 같이 운영하고 있습니다. 대략 500분 정도 계시는데요. 비공개임으로 제가 초대 링크를 드리지 않으면 들어오실 수가 없어요. 제가 공개적으로 했더니 이상 광고쟁이들이 너무 많이 들어와가지고 저희 구독자님들께서 피해를 많이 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초대 링크를 따로 드리고 있고 우측에 점 3개 눌러가지고 채널 관리 쪽 보시면 이렇게 초대링크라고 있거든요. 제가 이 초대링크를 전부 다 보내드릴 테니까 초대링크 받으셔가지고 직접 같이 들어오셔서 매매해보신다면 신법적인 측면, 기술적인 측면 등등 주식시장에서 제가 15년간 살아남은 비결 등 보다 현실적이고 실질적인 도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참여하시는 방법 참여하시는 방법 우측에 010-762-3168로 참여 플러스 종목명 같이 입력해 주시면 제가 텔레그램 방 링크 바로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매수매도 대응 전략도 잘 받아보시고, 텔레그램방 같이 들어오셔가지고 실질적인 도움도 잘 받아보시면 좋겠습니다. 이상 실전만을 추구하는 금상수상자 혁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